우선 이 도어 핸들을 뽑아야 돼요. 자, 뽑으려면 어떻게? 자, 앞에를 누르게 되면은 그리고 빼낸 다음에 커버를 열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이번에 나온 디 올 뉴 그랜저 같은 경우는 오토 플러쉬 도어라고 해서 이렇게 도어가 안쪽으로 쓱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 차량이 방전됐을 때 여기 보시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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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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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뺄 수가 없어요. 그죠? 뺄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지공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여기 보면 스마트 키가 제공이 되는데 스마트 키하고 또 여기 제공이 돼요. 이렇게 쇠대키, 이거 키링처럼 생겼는데 이 쇠대키가 두 개가 제공이 됩니다. 이 쇠대키로 비상시에 오토 플러쉬 도어를 밖으로 끄집어내고 이 키를 사용해서 문을 여는 방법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옆에 타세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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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우선은 방전됐을 때는 스마트 키를 가지고 차량에 진입을 해도 이 오토 플러쉬 도어 그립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이 쇳대키 준비해 주시고요. 이 쇳대키 이거 액세서리 아니에요. 이거 키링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데 액세서리 겸 이렇게 커버를 벗겨내게 되면은 이렇게 쇳대키가 나옵니다. 이 쇳대키로 문을 여는 방법인데요. 자, 우선은 지렛대 원리처럼 앞으로 누르게 되면 뒤가 튀어나오는데요. 튀어나온 상태에서 뒤를 잡고 전체적으로 앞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당연히 차량의 방전 상태이기 때문에 스마트 키도 인식이 안 될 거고요. 문이 열리지 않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아래쪽에 커버가, 우리 완구 보면은 배터리 커버처럼 여기 클립이거든요. 클립 부분을 잡고 제끼시면 이렇게 커버가 어, 탈거됩니다. 이 플라스틱 커버가 탈거가 되고 이 안쪽에는 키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자, 키를 우선은 이렇게 기역자로 접어주고요. 접어준 상태에서 꽂으시면 됩니다. 꽂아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딸깍 돌리면은 도어가 찡 소리가 나고 해제가 됩니다. 열리죠? 그리고 잠글 때는, 수동으로 잠글 때는 당연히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제끼시면은 다시 락이 됩니다. 당연히 비상시에 문을 열거나 닫았을 때에는 이 커버를 다시 딸깍 조립해 주셔야 돼요. 끝! 자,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비상시에 이렇게 후들려서 점프를 해야 되잖아요. 점프를 하려면은 문을 열어야 되고, 문을 열려면 이렇게 비상키로 도어 핸들을 열어야 되는데 도어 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어 레버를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눌러가지고 빼낸 다음에 커버를 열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지렛대 원리로 앞에 눌렀을 때 뒤에가 조금만 올라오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끄집어내는 게 키포인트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커버를 벗겨내고, 벗겨냈을 때 안쪽에 키 구멍이 있는데 이렇게 일자일 때는 키가 전체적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접은 다음에 잡아서 돌릴 수 있게 비상키를 꼭 접어서 키를 꽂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물론 방전이 되지 않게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하겠지만 만에 하나 아주 장시간 동안 차량을 운행하지 않아서 방전됐을 때는 이렇게 비상키로 문을 열 수 있다라고 안내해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